안녕하세요. 골프종결자 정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이제 스피드 훈련이나 아무리 이제 스윙을 해도 비거리가 잘 안 나는 사람들에 한해서 연습하는 방법을 하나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다른 게 아니고요. 펀치샷인데요. 우리가 스윙을 하면서 공을 치다 보면 사람들이 공을 위로 치거나 너무 감아서 에너지를 내가 손과 클럽을 목표 쪽으로 밀어주는 힘이 나오지 않아서 비거리가 안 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그럴 때는 우리가 스윙을 해서 스피드만 늘리고 막 파워를 늘리려고 하는 것보다는 어드레스 백스윙은 다 가고요. 치고 임팩트 후에 내 몸에 45도 지점 여기서 목표 방향으로 멈춘다고 생각하세요. 펀치샷. 자, 그러면 이런 스윙이 됩니다. 여기, 이렇게 여기서 멈춘다는 느낌으로. 그러면 속도가 있기 때문에 좀 더 가요. 하지만 이렇게 멈춘다고 생각했을 때 클럽이 목표 방향으로 미는 힘이 좋아지기 때문에 직진성과 비거리가 좋아져요. 그래서 펀치샷 연습을 하고 피니시를 하는 연습을 해보시면, 자, 요런 연습. 자, 요거를 반복적으로 조금 하면서 자꾸 익숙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꾸 연습을 하다가 공을 치시게 돼 풀스윙을 하게 되면 내가 치고 앞으로 목표 방향으로 손과 클럽을 밀어주는 힘이 좋아지기 때문에 직진성과 비거리가 늘어납니다. 이번에 풀스윙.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미는 힘이 확실히 좋아지고 비거리 향상이나 방향성이 좋아지니까 요 연습을 해보세요. 다른 스피드 훈련이나 모든 걸 해서 더 이상 비거리가 늘지 않으면 펀치샷을 연습을 많이 해주면 밀고 나가는 힘이 좋아지기 때문에 직진성과 비거리가 늘어나니까 요걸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